선생님 반주에 맞춰서 하는 거야.
네.
자, 이 개구리 활추는 어디를 튕겨준다?
손목.
음, 손목을 튕겨주는 거야. 어, 근데 그 이거를 높이 튕기는 걸까? 아니면 그 자리에서 살짝 살짝 튕기고 내려와야 될까?
살짝 살짝.
어, 튕기고 빨리 내려와야 돼. 왜 그래? 그 다음 음을 빨리 쳐야 되니까. 알았지? 자, 준비. 자세 먼저 만들었어요?
아마요.
자, 손등 거북이 등 만들었어요? 어, 자, 손끝으로 튕기는 거야.
네.
손목을 사용해서. 간다. 시작. 쉼, 쉼, 쉼. 선생님이랑 같이. 자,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!
<laughs> 그래요. 잘하셨어요.
이거를
<laughs>